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한 북카페에 귀 기울여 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내 약함을 마주하는 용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 되었네요. 당신의 약점은 무엇인가요? 혹시 잘 모르시나요? 하긴 목사님도 그러시대요. 목사님도 여전히 목사님 자신의 약점을 찾고 있는 중이시래요. 우리는 약점을 세상에 숨기는 건 둘째치고 우리 자신에게까지 숨기는 존재들이죠. 목사님이 생각하는 첫 번째 약점은 약점을 숨기는 것, 바로 교만과 열등감이에요. 목사님의 교만과 열등감은 서로 작당해서 볼품없는 것은 모조리 숨기기 위해 애쓰죠. 하지만 목사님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목사님의 약점을 오히려 기뻐해야 한다는 사실을 날마다 더 깊이 깨달아 가시고 있대요. 하지만 첫 번째 약점인 놈들은 일부러 약점을 무시하려고 하죠. 솔직히 목사님은 자신의 약점이 뭔지 알고 싶지 않다고 하세요. 자신의 약한 모습을 마주할 용기가 없기 때문이죠. 우리는 계속해서 나는 잘났다 라고 자기 최면을 걸며 살고 싶어 해요. 목사님은 고교 시절에 한 친구와 함께 열심히 헬스클럽을 다녔는데요. 그 친구는 100kg에 육박하는 역기를 들 수 있었어요. 물론 그 정도는 목사님도 충분히 들 수 있었죠. 단 아무도 보지 않을 때만. 그래서 헬스클럽이 텅 빌 때까지 기다렸죠. 그리고 나서 트레이너가 절대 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한 행동을 했어요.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자기의 한계치까지 바에 원반을 끼운 것이죠. 이쯤에서 당신 머릿속에 나머지 그림이 다 그려지시죠? 결국 목사님은 역기를 들어 올리지 못하고 역기를 내리다가 목에 걸려 도와달라고 외치지만 주변에는 아무도 없고 마침내 이 이야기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상징하는 덩치 큰 남자가 들어와 목사님을 구해주고, 그래서 우리가 약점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한다는 교훈을 줄 거라고 생각하셨죠? 틀렸어요. 목사님은 벤치에 누워 발을 꽉 잡고 역기를 들어올릴 준비를 했어요. 순간 아드레날린이 솟구치는 것을 느꼈죠. 일단 그 기분을 억누르고 왼쪽을 봤어요. 그리고 오른쪽도. 겹겹이 끼워져 있는 역기가 태산처럼 보였죠. 그래서 일어나 역기를 제자리에 갖다 놓고 헬스클럽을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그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죠. 역기를 들지 않은 것은 절대 들 수 없다고 확신해서가 아니었어요.
혹시라도 들지 못하면 자신이 약하다는 사실을 스스로 알게 될 텐데 그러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 뒤로 목사님은 그 역기를 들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계속 떨쳐버릴 수 없었어요. 하지만 그 약함을 마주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내기 전까지는 그 답을 영원히 알 수 없죠. 역기는 그렇다 쳐요. 자신의 삶이 그런 패턴에 빠져 있다면 정말로 큰일이죠. 자신이 자신의 약점을 마주할 용기가 없어서 도전을 회피한 적이 얼마나 많으신가요? 예수님은 우리가 날마다 그 목표를 향해 전진함으로써 그분의 복을 누리기를 원하세요. 하지만 우리는 약해서가 아니라 약함을 숨기려고 하는 탓에 정말 많은 복을 놓치고 있죠. 우리가 약함을 기뻐하기보다 약하지 않은 척 할 때가 얼마나 많을까요? 최소한 우리는 자신의 약함에 관해 되도록이면 생각하지 않으려고 해요. 바울은 자기 앞에 놓인 난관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두 번째 편지의 포문을 열었어요. 우리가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역기가 너무 무거워 보였죠. 바울이 속한 팀은 눈앞의 거대한 장애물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어요. 스스로 너무 약해서 도저히 눈앞의 일을 해낼 수 없을 것만 같았죠. 그래서 그들은 모든 것을 포기하려고 했는데 <laughs> 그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예수님은 죽음에서 살아나심으로써 궁극의 역기를 들어 올리셨어요. 바로 이것이 진정한 힘이죠. 주님은 우리 자신의 힘이 아닌 그분의 힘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실패할 때, 너무 약할 때, 우리 자신의 끝에 이르렀을 때, 그때는 그분을 의지하는 수밖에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때 우리는 비로소 그분의 능력을 발견하게 되죠. 교회 사역자들은 종종 사역에 도움되는 책을 선정해 함께 읽고 공부한대요. 몇 년 전에는 Strengths Finder, 강점 찾기란 책을 읽었는데요. 이 책은 자신의 5가지 주요 강점을 찾기 위한 온라인 검사도 부록으로 제공했어요. 꽤 유익한 책이었죠. 누구에게 어떤 기술이 있는지 찾아 서로 보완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어요. 그때 많은 사역자가 자신의 5가지 강점을 출력해서 사무실 문에 자랑스럽게 붙여놓았죠. 하지만 목사님 머릿속에서 한 가지 생각이 떠나지 않았어요. 약점 찾기란 제목의 책을 읽는 것이 우리에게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물론 그런 제목의 책을 찾기는 쉽지 않아요. 그런 책은 많이 팔릴 리가 없으니까요. 사람들은 강점을 좋아하죠. 하지만 약점은요? 알고 싶지도 않고 알아도 인정하고 싶지 않죠. 그러나 하나님의 강점은 우리의 약점을 통해 가장 환하게 빛나요. 그렇다면 우리의 의문에 오히려 약점을 붙여놓아야 옳지 않을까요? 자, 이 책의 내용, 카일아이들먼 목사님의 나의 끝 예수의 시작은 여기서 모두 끝났어요. 목사님은 끝까지 우리가 스스로의 약점을 찾아보길 원하시는군요. 그 끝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이겠죠. 챕터 4에서 목사님이 내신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1. 당신의 약점은 무엇인가? 2. 당신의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강하심을 경험한 적이 있는가? 어떤 경험이었는가? 3. 당신은 주로 어떤 식으로 약점을 숨기는가? 약점을 드러내면 어떻게 될까? 자, 오늘은 목사님께서 내신 이 세 가지 문제를 우리 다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요. 다음 시간 에필로그는 진정한 보물을 찾으러 날마다 떠나자 라는 제목으로 되어 있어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